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컴스 효도라디오 3W 출력의 스테레오 스피커로 맑고 풍성한 음질을 즐겨보세요. FM 라디오 기능에 30% 할인된 16,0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BESPOKE 제트 봇 청소기. 먼지 봉투로 더욱 깨끗하게. 5개 넉넉한 구성으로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한 청소를 즐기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꼼꼼한 성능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젤센 에어엑스워치2 스마트워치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세련된 네이비 디자인에 44.9mm로 시원한 화면을 자랑하죠. 지금 바로 75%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를 위한 겜맥 미니 스탠드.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와 사용이 편리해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6,800원에 만나보는 닌텐도 스위치 필수템. 1위입니다. 따뜻함을 선사하는 5V 발열 패드로 추운 겨울을 포근하게. 50 곱하기 200mm 사이즈의 미로형 히터가 손과 발을 따뜻하게 녹여줍니다. 간편한 DIY 모듈로.